말씀을 봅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신약성경을 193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베드로와 요한을 통하여서 교회 가운데 큰 능력, 큰 역사가 벌어졌습니다. 그래 했을 때 이 교회가 어때요? 자신감이 넘쳤죠. 용기가 생겼습니다. 당장이라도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요, 병자를 고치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할 그런 각오와 준비가 교회 가운데 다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긁어서 부스럼을 만든 거예요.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 가두고요, 위협하면 어때요? 쫄아가지고 복음을 안 증거할 거다, 이제 복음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계획했는데 오히려 그 일 이후에 교회가 더욱더 힘을 얻어가지고요, 복음을 증거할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모습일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마치 그것 같아요. 올림픽 육상 경기 100m 결승전입니다. 그렇죠? 선수들이 쭉 나와 있는 겁니다. 무엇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출발 신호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출발 신호만 나면 뛰어가겠다. 이것이 바로 지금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이제 우리가 나가서 뛰어나가가지고 복음 증거하고 병자를 고치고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온 교회가요, 그렇게 준비하고요, 이 분위기가 막 달아오고 있는 그런 현장인 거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어지는 겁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첫 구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 모든 믿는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이제 뭐예요? 나가서 복음 증거하고, 나가서 전도하고요, 나가서 능력 행하고, 나가서 병자를 고치면 얼마나 교회가 부흥하겠습니까? 우리 흔한 말로 물 들어왔을 때 뭐 해야 돼요? 노져야죠. 그렇죠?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첫 구절 이후에 이어지는 구절이 약간 좀 아리송합니다. 어떤 말씀이 나와 있죠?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저희가 내용은 말씀드리고요. 이 분위기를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가지고 온 교회가 나가가지고 능력을 행하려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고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출발 신호가 아니라 뭐예요? 정지 신호를 주신 겁니다. 그 브레이크를 밟은 거예요. 나가지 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아니, 우리가 지금 나가야 되는데요. 나가서 복음도 증거하고 교회도 부흥시켜야 되는데 왜 우리의 길을 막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막으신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나가면 얼마나 큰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다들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존심, 우리 자신감도 있고요. 용기도 있고 또 성령의 충만도 받았습니다. 지금 당장 나가면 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믿고 구원받고요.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게 될 것이 너무나 뻔한데 하나님은요, 그들의 발걸음을 막으시고 방향을 돌이키십니다. 무엇을 보게 하신 거예요? 너희가 나가기 전에 너희 안을, 너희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나가지 않게 하시고요, 뜨거운 열정과 그 달아오른 분위기에 있는 사람들을 잠잠히 가라앉히신 이유는요, 너희가 나가서 정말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을 행하는 그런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뭐요? 너희 안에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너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경건하고 거룩하고 그 가운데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너희 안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새는 두 날개로 날 수 있다는 너무나 당연한 사실을 지금 교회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날개가 크건 적건 상관없어요. 두 날개가 있으면 새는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한쪽 날개가 크고 화려하고 힘이 있어도요, 날개가 하나밖에 없으면은요, 날 수가 없죠. 그렇죠? 날 수가 없을 뿐더러 그런 새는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교회가 외적인 활동, 복음을 증거하고 병자를 고치고요, 능력을 행하는 그런 외적인 활동을 향해 나가기 전에 너희의 내부는, 너희의 안쪽은 얼마나 건강한가, 얼마나 정결한가, 얼마나 거룩한가, 한번 이것을 살펴보라. 그런 의미에서 뛰쳐나가는 사람들의 발길을 급하게 막으시고요, 그들의 방향을 돌게 하신 겁니다. 두 날개가 있어야지만, 날개가 두 개여야지만 교회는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바깥의 활동을 잘한다 할지라도 그 내부가 정결하지 않고요, 부패해 있으면은요, 그것은요, 그런 교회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고요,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한 날개 가지고 날아가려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외적인 날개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이런 일을 하고 있어, 이렇게 선한 일을 하고 있어라고 보여주죠. 하지만 그 안에 보면 어때요? 더럽고 부패한 것들이 가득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12월 24일에 우리 멕시코의 한 도시에서요, 이제 트럭을 아주 이제 이제 산타가 타는 그런 이 차처럼 잘 이제 꾸민 거죠. 전등도 달고 또 이제 산타 모양도 하고 성탄 분위기를 내고요. 그 뒤에다가 짐들을 이제 선물을 가득 싣고요. 그 트럭을 타고 다니면서 그 마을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가난한 사람들, 어린아이들에게 인형도 나눠주고 장난감도 나눠주고 그 선물을 쭉 나눠주는 거죠. 나눠주면서 뭐라고 외쳐야 돼요?
메리 크리스마스 외쳐야죠. 그렇죠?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선물을 주십니다. 아니면 우리 어떤 교회가 이 선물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선물은 LAC가 주는 겁니다. LA가 누구예요? 갱단 두목입니다. 갱단 두목. 아주 그냥 미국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아주 강력한 범죄의 이 단체의 간부인 거예요. 그 사람이요, 성탄절 전에 선물을 가득 싣고요, 이 트럭을 잘 꾸미고 그 마을로 가서 그 동네 주민들에게, 어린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거예요. 좋은 것을 선물해 주는 겁니다. 그 모습만 보면 너무나 좋잖아요. 근데 왜 선물을 나눠줘요? 정부보다 우리가 너에게 더 유익하다. 그러니까 정부 편 들지 말고 우리를 좀 보호해 달라는 거죠. 정부가 뒤에서 이 스파이 심어가지고 뒷조사할 때 우리 이름 불지 말라 달라는 거예요. 한편으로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이 사람들은요, 그 동네 주민들에게 작년뿐만 아니라 해마다 어때요? 성탄절이 되어지면 그 좋은 선물 사다가 아이들에게 또 그 주민들에게 나눠주고요. 성탄절뿐만이 아니죠. 평상시에도 식료품 나눠주고 아이들 학용품 주고요. 심지어 학교까지 세운다고 합니다. 누가요? 갱단이, 그치? 조폭들이. 겉에 보여지는 모습을 보면 어때요? 그 한쪽 날개 너무나 화려하죠. 너무나 강하고 강력합니다. 뭔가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반대편 날개가 없는 거예요. 온갖 악행과 더러운 것들이 그 안에 가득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의 대표로, 우리가 뭐 대표라고 이야기하면 기분 나쁘겠지만 우리가 정치인들을 볼 수가 있잖아요. 다 겉으로 보면 애국자예요. 그렇죠? 나라 위해서 뭐 이 한 목숨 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나가는데 그 다 캐보면 전부 다 거의 도둑놈들이죠. 그렇죠? 이 겉으로 보여지는 그 한쪽 날개, 그 외적인 날개는 너무나 좋은데 그 내적인 날개를 보면 너무나 부패하고 더러운 것이 있어요. 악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거죠. 또 정반대의 일이 있습니다. 내적인 날개를 자랑합니다. 나는 경건해, 나는 진실해, 나는 참돼, 나는 옳은 것을 추구하고 있어. 외적인 부분들이 하나 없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 주간 많이 안타까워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어요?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그 강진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 24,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었고요. 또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매몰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폐허 가운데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후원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연예인들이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돈 후원하고 욕먹는 연예인들이 한 명 발생했습니다. 3천만 원 후원했습니다. 적은 거에 많은 거예요? 많은 거죠, 그렇죠.
우리 이제 운동선수인 김연경 씨는 튀르키예에서 10년간 활동했습니다. 1천만 원 기부했어요. 그것도 많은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연예인은요, 개그맨인데 3천만 원 후원했는데 욕먹고 있어요. 왜요? 그 사람이 평소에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이 튀르키예를 소재로 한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악플을 다는 거죠. 야, 네가 이 튀르키예 때문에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는데 고작 3천만 원이냐. 그러니까 후원하고요. 자기 돈을 기부했는데도 사람들이 조금 했다고 막 비난하고 또 이 정죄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럴 때 어떤 사람이 거기다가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았습니다. 악성 댓글을 다는 악플러들이 1원이라도 튀르키예를 위해서 기부금을 냈는지 모르겠다. 냈을까요? 하나도 안 냈겠죠. 그렇죠? 나름대로 이것이 옳아, 옳지 않아. 네가 3천만 원 내는 게 이것은 정당하지 않아. 그러니까 정의롭다고, 우리가 옳다고 자기의 정의를 주장하면서 그 내적인 부분에 대한 자기 자랑을 하는데 그들이 정말 그 땅을 해서 1원이라도 후원했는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3천 원도 안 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3천만 원 후원했는데 그것이 맞니 정니 옳으니 그러니 나는 도덕군자인 것처럼, 나는 정말 이 정의의 사도인 것처럼 그렇게 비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쪽 날개만 발달한 거죠. 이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것 때문에 세상이요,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그 외적인 선행도 진실하지 않고요, 그건 내적인 진실함도요, 옳지 않은 겁니다. 문제는 우리 교회 가운데도 그렇게 한쪽 날개만 발달해 있는 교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외적인 날개, 바깥쪽의 날개는 뭐예요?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또 이제 신유은사도 행하고요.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주로 어떤 교회들이죠? 대형 교회들이죠. 그렇죠? 그 일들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당연히 그런 일들 감당해야죠. 그런데 그 일들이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뭐예요? 그 안에 공동체가 거룩하고 경건해야 됩니다. 밖으로 좋은 일, 그 바깥쪽 날개가 튼튼하게 세워지고 그 바깥쪽 날개로 날 수 있기 위해서는 그냥 안쪽의 날개, 그 공동체가 거룩하고 경건해야지 두 날개로 교회가 날아갈 수 있는데 바깥의 일들은 너무나 잘해요. 선한 일도 많이 하고요. 아프리카 학교도 지어주고 다 일하는데 그 교회 안에 부정과 부패가 있으면 돈 때문에 다투고 싸우는 일이 발생하고요. 그 돈을 횡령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일들도 발생하고 또 성적인 범죄라든가 이런 일들이 그 교회 가운데 발생하고 있으면 오히려 그 화려한 그 바깥쪽 일들로 인해서 그 교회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많은 교회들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활동들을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좋은 활동이죠. 당연히 해야죠. 하지만 그것을 위해서 뭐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것처럼 그 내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 외적인 활동들을 정말 잘하는 대표가 누구예요? 이단들이죠.
너무 잘합니다. 보여주는 건 너무 잘해요. 우리 뭐 몇 개월 전에 있었던 신천지 10만 수료식 한번 영상 보신 적 있나요? 북한 보는 것 같아요. 북한이요. 그렇죠? 아, 너무나 보여주는 거 10만 명 좀 못되게 모여가지고요. 가드 섹션 하고요. 뭐 하는데 뭐 행사하고 뭐 가수 있고 뭐 하고 너무나 행사를 잘해요. 또 이제 저희 집 앞에도 우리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그 하나님의 교회마다 우리 현수막이 걸려 있었죠. 어떤 현수막이요? 우리 하나님의 교회는 영국 여왕에게 훈장을 받은 그런 교회입니다. 이제 영국 여왕 죽기 전에, 그렇죠? 그것을 가지고 자꾸 이제 강조해요. 봉사활동 많이 하고 해가지고 그런 사회적인 활동 때문에, 좋은 일 때문에 영국 여왕의 훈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게 뭐 가치가 있습니까? 교회는 하나님께 인정받아야죠, 그렇죠? 대통령에게, 뭐 영국 여왕에게, 미국 대통령에게 훈장 받는 건 뭐가 중요해요? 그것을 내세울 게 아닌 거죠. 그럼에도 이단들은요, 그 사회적 활동 정말 열심히 합니다. 기부도 많이 하고요. 그런 많은 활동을 통해서 그들을 포장하는 거예요. 우린 이렇게 좋은 공동체이다. 또 그것 때문에 거기 이끌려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부를 보면은요, 거룩한가요? 정결한 거예요? 진실한 거예요? 온갖 거짓과 추악한 것들이 그 안에 있는 거잖아요. 겉으로 보여지는 활동을 우리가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참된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요, 내적으로 어때요? 그 공동체가 거룩하고 정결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단을 따질 때 뭐가 문제냐? 교리 가지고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 안에 진실된 것이 있는가? 그 공동체가 정결한가? 이것을 바라보면 그것이 옳은가 옳지 않은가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도요, 예수님께서 늘 사랑과 온유함으로 사역하셨는데 이 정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 가렸던 그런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왜 정죄했어요? 외식했기 때문에 그래요. 겉으로 보면 너무나 어떻게 보면 완전한 삶을 살았습니다. 스스로 우리는 백성들의 선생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 드렸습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가 뭐예요? 텃밭에서 키우는 식물이에요. 우리 혹시 뭐 텃밭에서 우리 식물 키우는데 뭐 상추 키우고 우리 이제 이 고추 키우고 고추 한두 그루 그리고 이제 깻잎 키우는데 거기에서 십일조 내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안 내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바리새인들은요, 그런 텃밭의 식물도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것도 자랑하면서 우리는 이런 사람이야. 우리는 이렇게 십일조 드리고 있어. 헌금할 때도 자랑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헌금하고 있어. 그리고 가난한 자를 구제할 때도요, 나팔 불고 종소리 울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구제 행위를 보여줍니다. 우리 이렇게 구제하고 있어. 이렇게 선한을 행하고 있어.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 이틀씩 금식일을 정해놓고요, 밥을 먹지 않고요, 금식할 때마다 뭐요? 그 몰골을 초췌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우리는 금식하고 있어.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너무나 좋은 모습, 우리는 이렇게 탁월한 사람들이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이 보여주는 것은 괜찮아, 말하는 것, 가르치는 것 괜찮아. 하지만 그들의 삶, 진짜적으로 그 속에 있는 그 내면은 너희가 본받지 말라. 그러면서 주님께서는요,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무엇에 비유하셨습니까? 회칠한 무덤이라고 했죠. 그렇죠? 그것은요, 회를 칠해가지고 정말 깨끗해 보여요. 너무나 아름다워 보입니다. 하지만 그 회 안에는 뭐가 있어요? 썩은 시체가 있는 거잖아요. 한쪽 날개 너무나 발달해서 회칠한 것처럼 너무나 화려하고 너무나 강력하고 너무나 힘이 있지만 한쪽 날개가 뭐예요? 완전히 무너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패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정반대의 교회들도 있어요. 아까 악플러들처럼 우리는 정결합니다. 우리는 진실해요. 우리는 경건합니다. 내적인 날개를 자꾸 강조하고 또 이제 자랑합니다. 이런 교회들 가운데 많은 교회들이 작은 교회들. 작은 교회는 부패할 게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돈이 없으니까 부패할 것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결하고 우리는 거룩하고 우리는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그 교회들이 하는 일이 없어요. 전도도 하지 않고요. 선교도 하지 않고 구제도 하지 아니하고 어떤 외적인 활동도 하나도 없이 우리는 거룩해, 우리는 정결해, 그 악플러들처럼 그러면서 다른 큰 교회 비난하고 정죄하고 이 타락한 그런 교회들이라고 그런 일들만 열심을 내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한쪽 날개만 발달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교회들도 결국 부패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우리 가운데 잘 쓰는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그런 아주 중요한 작전 중에 하나가 한 날개 갖기 작전입니다. 한 날개면 돼. 뭐 여러 개 피곤하게 그냥 외적인 활동만 열심히 하든가 내적인 경건에만 치중해. 사단이 우리 가운데, 교회 가운데, 성도 가운데요, 뭐 악한 일 하라고 유혹하지 않습니다. 악한 일 하라고 유혹한다고 하나요? 우리 안 하잖아요. 그냥 선한 일에 힘써. 하지만 두 개 하기 힘드니까 하나만 해. 바깥의 활동이건 내적인 활동이건 둘 중에 하나만 해도 잘하는 거예요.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두 날개가 아니면 날 수가 없어요. 한 날개만 있으면은요, 뭔가 되는 것처럼, 뭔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그 한 날개만 가지고 있으면은요, 그 교회는 결국 병들고 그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아시고요, 밖으로 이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능력을 행하려고 하는 그 교회의 방향을 트시고 너의 내부를 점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내적인 공동체가 경건한가, 진실한가, 정결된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물 들어왔을 때 노저라 그런 말처럼 그렇게 밖으로 나가서 이 분위기 뜨거워서 복음을 증거하고요, 또 병자를 고치고 선한 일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를 계속 밀어줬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나갔겠죠. 모두 복음을 증거했을 겁니다. 병자를 고치고요, 그리고 능력을 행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엔 좋아요. 문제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경쟁하는 거죠. 야, 베드로와 요한이 40년 된 환자, 나는 45년짜리 환자, 나는 50년짜리 환자, 나는 60년짜리 환자, 내가 더 나아. 누가 더 크냐 경쟁하는 겁니다. 난 죽은 자를 살렸어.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뭐요? 거짓이 발생하죠. 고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나는 이런 일을 행했어. 자랑하고 경쟁하다 보면 부패하게 되어지고요, 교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모습이 5장에 또 누구로 나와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그 교회가 분위기 좋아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외적인 활동 가운데 힘쓰려고 할 때 그 길을 막으시고 방향을 트시고요, 교회 내부적으로 그 안쪽으로 시선을 돌리게 하신 거죠. 너희는 두 날개가 있어야지 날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한 날개 가지고는요, 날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개혁주의입니다. 하나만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쉬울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개 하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거죠. 우리 개혁주의를 가장 잘 표현하는 모습 중에 하나가 이 포스터에 있는 저 줄타기예요. 그렇죠? 한쪽으로 기울면은요, 떨어지는 겁니다. 그 줄에서 떨어지지 않고 균형을 잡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하지만 그래야지만 교회는요, 온전히 세워질 수 있고요, 부흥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 교회가 바르게 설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요, 두 날개가 있잖아요. 한 날개가 뭐요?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 수고하는 것, 그 외적인 날개입니다. 다른 한쪽의 날개는요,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 묵상하는 그런 내적인 날개죠. 이 두 날개를 우리가 힘들지만 다 함께 퍼덕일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요, 외적인 날개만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활동하는 거 좋아하고 교제하는 거 좋아하고요, 또 바깥에 그 일을 너무나 좋아하는데 내적인 날개가 없어요. 묵상하고 기도하고 결국 교회의 큰 어려움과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장로님이 있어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고요, 또 집도 교회 옆에 있는 그런 장로님입니다. 교회 행사가 있으면은요, 얼마나 열심히 헌신하는지 몰라요. 우리 이 교회 야유회도 있고, 교회 수련회도 있고, 경로잔치도 있고, 그런 행사 있을 때 정말 앞장서 새벽부터 와가지고요, 그 행사를 준비하고 애쓰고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그렇게 수고하니까 교회에서 또 장로님이 되셨죠. 그러한데 그분이 장로님 되시기 전도 그러고요, 장로님 되신 이유도 그러고 교회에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안 나오시는 거예요. 교회 바로 옆에 집이에요. 집이 멀어가지고 그러면 이해하겠는데 바로 교회 옆에 집입니다. 바로 옆에 얼마 안 떨어지는 거리에 살고 있는데도요, 다른 기도에도 마찬가지고 기도하는 데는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뭐예요? 늘 교제하고 외적인 활동 한쪽 날개만 가지고 열심히 봉사 헌신하고 결국 장로님이 되었는데 교회에 큰 어려움을 만들어냈습니다. 두 날개가 아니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어떤 한 자매는요 정반대예요. 늘 따지고 싸워요. 다퉈요. 이게 옳다, 저게 옳다. 진리에 대해서 갈망이 있는 건 인정합니다. 정말 열심히 무엇이 옳은가 그런가, 교회의 문제가 무엇인가, 목사님의 문제가 무엇이고 교회 집사님들, 성도들의 문제가 무엇인가 너무나 잘 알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런데요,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늘 그냥 비판하고 정죄하고, 아까 인터넷에서 그 3천만 원 기부한 그 개그맨에게 우리 악플을 다는 것처럼 문제를 제기하고 이야기하고 정죄하지만 아무것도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애쓰는 것들이 하나도 없는 거죠. 결국에는 교회를 떠났어요. 이것이 바로 한쪽 날개의 위험한 거예요. 비록 우리 날개가 작다 할지라도 우리는요 두 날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높이 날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외적인 날개와 내적인 날개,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것과 더불어서 열심히 기도하고 묵상하고요, 또 예배하는 그런 두 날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든든하게 온전하게 세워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나는 어떤 날개를 가지고 있는가? 그 날개가 크건 작건 상관없습니다. 늘 균형을 갖추고 나가는 거죠. 어떤 분은 이것을 두 날개를요 리어카로 설명을 합니다. 리어카. 리어카는 바퀴가 몇 개요? 두 개죠, 두 개. 그 리어카가 바퀴가 크건 작건 앞으로 달려가기 위해서는 바퀴가 똑같아야 돼요. 크기가. 한쪽이 크고 한쪽이 작으면은요, 끌어보시면 어떻게 돼요? 계속 제자리를 돌게 되어지면 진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크면 더 빨리 나아가겠죠. 하지만 작아도요 바퀴가 같으면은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한쪽만 있으면 그 나아갈 수 없는 신앙의 진보가 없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도 지금 내가 외적인 활동에 열심을 내고 있다라고 하면은요, 내가 내적인 부분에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애를 쓰는 모습이 있어야 되고요. 난 내적인 것만 힘쓰고 있어라고 하면 외적인 활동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외적인 삶 가운데, 외적인 활동 가운데 내가 수고하고 봉사할 것인가, 그것을 도전할 수 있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 내외가 조화되어진 그런 활동을 하게 될 때 교회가 부흥하게 되어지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외적인 헌신과 내적인 묵상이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그 신앙이 자랄 때 그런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넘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깨고 찬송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